자, 반갑습니다. 모든 brawler분들, 헌터입니다. 어, 이게 영상을 찍는 날이 그 샌디 뽑은 날, 상자깍해서 샌디 뽑은 날 바로 다음 날입니다. 이렇게 근데 상자를 사십 개나 벌써 모아왔습니다. 어, 티켓이 남아있던 걸 한, 한 사십 개인가 오십 개인가 남아있었거든요. 오십 개 정도 남아있었는데 그걸 써가지고 상자를 사십 개를 하루 만에 바로 모아왔습니다. 제가 상자를 원래 바로 안 까는데 이게 샌디가 지금 이백오십이잖아요, 트로피가. 어, 올리는데 힘들어요, 솔직히 말해서. 어, 이거 일 레벨로 파워 일로는, 어, 오백을 찍을 수 있지만 시간이 좀 걸리, 걸리기 때문에 좀 더 빨리 찍으려고 그냥 상자를 까보려고 합니다. 어차피 피피도 샌디밖에 못 얻어요. 그래서, 어, 상자를 까면 샌디가 뜰 건데 일단 제가 brawler가 단 한 마리 맥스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맥스도 한번 저격해보렴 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애들이 brawler 그 스타파워가 별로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스타, 아, 일단은 신화 brawler 확률이 영 점 이육일오 퍼센트, 그리고 스타파워가 일 점 영사칠칠 퍼센트입니다. 그럼 한번 얻으러 가볼까요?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잘 뜬다. 솔직히 이거 스타파워 하나 정도 먹어줘야 되거든요. 아, 이게 피피가 뜨니까 골드가 더럽게 안 뜨네요. 저번에 깠을 때 골드가 평균적으로 한 칠십 정도는 떴거든요. 근데 지금은 사십 정도 뜹니다. 백사십. 한 번씩 토큰 터지네요. 아, 이번에 사십 개 갔는데 이번에 배송 없어도 되겠지. 배송 안 하겠습니다. 갈 때. 남은 거 열한 개. 이렇게 제가 마지막에 샌디가 떴거든요. 상자 마지막 남은 거에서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지막에 뜨겠죠. 그냥 한 개 떴으면 좋겠어요. 스타파워라도. 네 개, 삼, 이, 일! 가자! 어? 네, 안 떴네요. 네, 아무것도 안 떴어요. 에, 샌디 업그레이드 시켜보겠습니다.
Nap time.
샌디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남은 골드로 애들 레벨업 하는 게 스타파워를 사줘야 돼요. 왜냐면 이제 골드가 남아 돌기 때문에 이 시즌부터는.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아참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.